늦은 밤 혼자 산을 내려가던 나는 조심히 산길을 내려가고 있었고 갑자기 뒤에서 발소리가 겹쳐 들려왔다. 걸음을 멈추고 고개를 돌려 뒤를 돌아봤을 땐 주변엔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내 발걸음을 멈춰도 어둠 속에선 여전히 낙엽 밟는 소리가 이어졌다. 불안에 휩싸여 다시 고개를 돌렸을 때 안개 속에서 낯선 그림자 하나가 나를 향해 서 있었다. 나는 겁에 질려 거기 누구 있냐고 물었다. 하지만 어둠 속에선 낯선 웃음소리만 흘러나왔다. 겁에 질린 나는 달렸지만 길도 숲도 끝이 보이지 않았다. 급히 뛰던 순간 발목이 잡히는 듯 몸이 앞으로 고꾸라졌다. 얼굴이 흙에 파묻히며 숨이 막혔다. 고개를 들려는 순간 내 얼굴과 똑같은 무언가가 낯선 웃음소리를 내며 천천히 고개를 기울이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정신을 잃었다. 눈을 떴을 때는 아침. 등산객들이 나를 흔들어 깨우고 있었다. 몸은 흙투성이었고 발목에는 멍자국이 선명히 남아 있었다. 나는 산 중간에서 쓰러졌지만 발견된 곳은 등산로 입구였다. 어떻게 그곳까지 옮겨졌는지 끝내 기억나지 않았다. 이상한 건 내 발자국은 어디에도 없었다. 흙 위엔 오직 끌려간 흔적만 이어져 있었다. 지금도 그곳은 끝없는 등산로라 불린다. 그리고 나처럼 그곳에 쓰러진 사람들은 똑같이 그림자 얼굴을 보았다고 한다.